안녕하세요, 윤석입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제가 저은이에게 마술을 따돌려 볼 건데, 저은이가 저에게 마술 한 번, 두 번으로 마술로 저를 따돌렸습니다. 그래서 어쩌나 했더니 저은이 따돌리고 싶은 마음이 똑 들더라고. 그래서 한번 따돌려 보겠습니다. 지켜봐요. 꿀잼, 꿀잼, 꿀잼. 자, 일단은 저은이를 뜯어보겠습니다. 와, 와, 뭐야.
오빠 뭐야?
와, 와, 진짜 무거워. 그러면은 제가 순간이동을 시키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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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너 여기서 자고 있었는데 나 이걸 여기로 순간이동 시킨 거야.
그게 뭐야, 뭐야? 이번엔 오빠 또 어떻게 할 건데?
나는 그러면은 전이가 되고 싶은데도 내가 해줄게.
나 오빠가 되고 나 오빠가 되고 싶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우와! 외기가 됐잖아. 와! 오빠!
응.
다시 되돌려줘. 아, 오빠! 아우! 외기가 됐네. 아우, 진짜. 아우, 씨. 몸 뛰어! 몸 완전 뛰어! 몸 뛰어! 팍 뛰어! 팍! 팍 뛰어! 팍 뛰어! 팍 뛰어! 팍 뛰어! 뛰어! 이렇게. 고추 때려! 아이, 진짜. 고추 때렸어? 안녕.